코인 겨울.
빙산인지도 모르겠네.
왔어, 왔어.
언니, 우리가 로켓단으로 할 건데,
<laughs>
이 춘향님은 춘향이야, 춘향이.
어. 언니가 정신을 팔리게 한다. 우리가 로켓단 마냥 등장해서 나는 젠타, 나는 로켓단 이러고
나는 한갱! 우리가 로켓단, 춘향님 마지막에 이제 즉사로 한다면 나도 사실 춘향이다!
진
아, 그렇게 하자고?
이춘향이다.
<laughs> 아니.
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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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이거 돌려받고 싶으면 노래 불러야 돼. 템 어느 정도
이게 레드만 아니고 모두.
어,
괜찮겠는데 돌려도 받고?
돌려받으려면 노래 불러줘야 돼. 그 노래 불러주면 어느 정도 돌려주자. 망하지 않을 선에서.
괜찮네.
그치?
그러면 분위기도 괜찮고 100만 원도 터졌고.
음.
맞아.
노래도 부르고.
맞지, 맞지?
노래도 부르고.
만주.
오케이.
어떻게 하지, 그거를?
그냥 하자, 안 하는 걸로 하고, 그냥 어그로 끌어서 오게 하면 되잖아, 여기로.
응.
여기로 오실까?
근데 오는 방법이 내가 생선 산다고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아, 그래?
자, 물어볼까?
귀한선은?
청언니!
Hi hi.
Hi hi.
웃으면서 사람 죽일 궁리를 하니까 무섭네 디디그.
엄마? 가오리 27마리.
어?
쭈안쭈 넘 기대된다.
27마리면 얼마지?
60 하면은 얼마지? 27 곱하기 6.
뭐야, 언니 불사의 토템 있네?
아, 1620.
몇 개야?
하나. 너 얌얌이가 선물해줬어.
부럽다.
한갱아, 일로 와, 한갱아, 일로 와.
나도 손에 한 번만 쥐어보면 안 돼?
빨리.
돌려줄게.
그럴 필요가 굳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언니 근데 그거 봤어?
어떤 거?
나 11년 만에 처음으로 100만 원 터진 거 봤어?
어?
아, 진짜?
나 즉사됐잖아.
아, 맞아. 아까 호상당한 거 봤어.
100만 원 터졌지?
언니도 호상이라 생각해?
왜 숨어 있어?
어?
100만 원이면 호상이라 생각해?
그게 무슨 질문이야?
정말 좋을 것 같지, 100만 원 받으면.
그게
와, 뭐야! 야! 야, 잠깐만! 야, 100만 원 안 산 거야, 이거! 야, 내가 눈앞에서 뭘 본 거야?
우리를 소개하겠다. 우리 로켓단.
야, 씨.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로켓? 아니, 로켓.
오, 깜짝아!
우리 로켓단 소개 한번 하자.
아, 좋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난 부끄러운데?
언니부터 해.
나는 젠타!
나는 한갱이다.
난 춘향이다. <laughs>
우리는 로켓단.
헉!
나는 하고 싶지 않은데.
맞아요.
<laughs> 나는 부끄러운데.
야, 춘향이가 야옹이 포지션이구나.
<laughs>
야, 쭈 야옹이다.
쭈냥이다. 맞아용.
이거 맞아요.